천록담, 트로트 디엔에이를 깨우다, 불후의 명곡 이 주목한 반전 드라마. 누군가 무대 위에서 나는 조연입니다 라고 말한다면 관객은 웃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말이 진심에서 나왔고 그 무대가 끝난 후 관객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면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다. 정말 그는 조연이었을까? 아니면 지금까지 주연이 될 준비를 해온 것뿐이었을까? 케이비에스의 불후의 명곡 칠백사 회. 이날 방송은 트로트 레전드 주현미의 데뷔 사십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한 무대였다. 수많은 후배 가수들이 무대에 올랐지만 가장 의외의 감동을 선사한 인물은 단연 천록담이었다. 천록담은 사실 낯선 이름이다. 그도 그럴 것이 본명은 아니니까. 그는 배우이자 뮤지컬 출신 가수 이정으로 활동하며 무대 위에서 수많은 조연을 연기해왔다. 하지만 이번 불후의 명곡에서는 가수가 아닌 인생 이야기꾼으로 등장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이렇게 말했다. 이젠 이정이 조연 같아요. 천록담으로 노래할 때 진짜 저 자신 같아요. 이 고백은 단순한 콘셉트가 아니었다. 천록담이라는 이름은 그가 자신의 인생에 새로 부여한 정체성이자 진짜 목소리의 이름이었다. 천록담은 방송에서 트로트에 입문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를 털어놓았다. 다름 아닌 아내의 한마디였다. 트로트가 당신에게 딱 맞는 장르 같아. 평소 록과 발라드를 주로 불렀던 천록담에게 이 말은 충격처럼 다가왔다고 한다. 그러나 아내의 말에는 확신이 있었고 그는 결국 별표 별표 자신 안에 숨어있던 트로트의 감정선 별표 별표를 꺼내기로 결심한다. 그리고 지금 그는 말한다. 이건 도전이 아니에요. 제 안에 원래 있었던 걸 이제야 꺼내는 거예요. 무대 뒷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다. 이날 후배 가수 조재지가 드디어 내게도 후배가 생겼다 며 천록담에게 장난스레 인사하자 그는 바로 구십 도로 깍듯하게 인사를 하며 폭소를 자아냈다. 진지함과 유쾌함을 넘나드는 이 모습은 트로트의 진짜 매력, 즉 사람 냄새 그 자체였다. 가수가 된다는 건 노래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달할 수 있어야죠. 저는 이제야 그걸 알았어요. 천록담. 관객들도 이날 천록담의 무대에 유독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특히 그가 부른 곡에서 나오는 진심에 눈물을 흘리는 중년 여성 관객이 포착되기도 했다. 프로그램 제작진에 따르면 현장 반응 조사에서 천록담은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 일 위로 꼽혔다. 그야말로 무명의 반란, 조연의 반전이었다. 이날 주인공인 주현미는 모든 무대를 진지하게 감상했다. 특히 천록담의 무대가 끝난 뒤 그녀는 짧지만 의미심장한 한마디를 남겼다. 트로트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이에요. 그 마음이 전해졌어요. 이 짧은 문장은 천록담이 걸어온 길을 증명해주는 최고의 찬사였다. 어쩌면 트로트의 세계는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른다. 천록담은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다. 지금은 그냥 즐거워요. 마치 원래부터 트로트를 위해 태어난 것 같아요. 이 말에 사람들은 처음엔 웃었지만 무대가 끝난 후엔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을 증명했고 이제는 트로트 신인의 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있다. 이날 방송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인생을 노래하는 시간, 그리고 새로운 서사의 시작이었다. 천록담이라는 이름은 아직 낯설 수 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짜 목소리가 담겨 있다. 그리고 그 목소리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고 있다. 후방에서 먼저 반한 남자, 천록담, 기술 스태프가 말하는 무대 뒤 진실. 무대는 관객을 위한 공간이다. 하지만 그 무대가 탄생하기까지 그 뒤에서 온 신경을 곤두세우는 사람들이 있다. 조명 감독, 음향 감독, 무대 매니저, 에프디, 카메라 감독, 이들은 모든 퍼포먼스의 그림자 같은 존재다. 그런 이들이 이번 불후의 명곡 칠백사 회 주현미 특집에서 유독 감탄하며 거론한 한 사람이 있다. 바로 신인답지 않은 무대력을 보여준 천록담이다. 녹화 당일 오전 아홉 시 이십 분 케이비에스 공개홀은 리허설 준비로 분주했다. 무대 조명이 켜지고 첫 리허설 순서였던 천록담이 등장했다. 음향감독 박오석 씨는 당시를 이렇게 회상한다. 솔직히 처음 보는 이름이라 큰 기대는 안 했어요. 근데 딱 첫 소절에서 스피커로 감정이 터져나오는 거예요. 스튜디오가 조용해졌어요. 어, 이 사람 뭐지? 그런 느낌이었어요. 특히 그는 천록담이 마이크를 다루는 방식에서 프로의 감각을 느꼈다고 했다. 초보자들은 종종 마이크와의 거리, 고음 시 볼륨 컨트롤을 놓치는 반면 천록담은 첫 리허설부터 라이브 세팅을 위한 포인트를 정확히 인식하고 있었다. 조명팀 김오영 조감독은 천록담의 무대가 끝난 뒤 다른 조명 기사들과 함께 어떻게 이런 흐름을 예측했냐며 감탄했다고 전했다. 트로트는 보통 박자에 맞춰 눈빛, 제스처가 나가는데 이 사람은 리듬보단 숨에 맞춰 연기를 해요. 노래가 아니라 무대 자체가 연극 같았어요. 그래서 조명을 정해진 타이밍보다 일 초 빠르게 반응하게 조정했어요. 무대 기술진이 공연 도중 설정을 조정하는 경우는 드물다. 그러나 천록담의 퍼포먼스는 예상 범위를 뛰어넘었고 그 변칙을 실시간으로 받아낸 것이 오히려 무대를 더 감동적으로 만들었다. 천록담의 무대 중간, 카메라 감독은 통상적으로 지정된 리액션 샷만을 포착한다. 하지만 이날 무려 이 번이나 플랜을 벗어난 샷이 송출되었다. 카메라 감독 이호찬 씨는 웃으며 말했다. 보통 리액션은 편집용으로 몇 장만 잡거든요. 근데 저도 모르게 셔터 누르듯이 눌렀어요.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화면 안에 무언가 더 담고 싶다는 욕심이 들었죠. 실제로 천록담의 무대 영상은 방송 직후 케이비에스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스물네 시간 만에 삼십팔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급상승 트렌딩에 올랐다.
가장 흥미로운 뒷이야기는 무대 매니저의 작은 실수에서 드러난다. 녹화 직전 무대 매니저는 대기실 인터뷰 도중 천록담의 리허설 모니터를 바라보다가 진행 멘트를 깜빡했다. 에프디팀의 증언에 따르면 보통 신인들은 큐 사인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엔 반대로 스태프 쪽이 감정에 몰입해 깜빡했어요. 현장 분위기가 완전히 집중 모드였어요. 방송국 내부에서도 이례적으로 무대 안의 사람이 아닌 무대 밖의 사람이 몰입한 무대라는 평가가 나왔을 정도다. 불후의 명곡은 통상적으로 녹화 후 마흔여덟 시간 내에 초벌 편집을 마친다. 그러나 이번에는 천록담 무대 파트를 하루 더 보류하고 다시 검토했다. 이유는 편집 없이도 감정선이 완벽하다는 의견 때문. 보통은 클로즈업과 컷 분할로 감정을 끌어올리는데 이 무대는 이미 카메라가 담은 그대로가 완성형이었어요. 오히려 자르면 감정이 깨질까 걱정됐어요. 편집 피디 익명 인터뷰. 이례적인 수정 없음 결정은 제작진 내부에서도 신인의 무대에서 보기 드문 사례라며 화제가 되었다. 녹화가 끝난 후 일부 기술 스태프는 자발적으로 천록담의 대기실을 찾아 인사를 전했다. 조명 스태프 한 명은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어쩌면 이 순간을 위해 수십 년간 기술을 익혀온 것 같아요. 조명이 이렇게 사람을 돋보이게 할 수 있다니. 감사합니다. 이 말에 천록담은 오히려 손을 잡으며 제가 감사합니다. 라고 고개를 숙였다. 방송 직후 천록담의 팬카페는 이틀 만에 이 점 사영영 명 이상 증가. 그중 약 사십오 퍼센트는 사십 대 이상 중장년층 가입자였다는 점이 특히 눈에 띈다. 이는 단순 인기라기보단 공감과 위로의 층리에서 연결된 팬덤의 형성을 보여준다. 이건 대중가요가 아니에요. 이건 사람 노래예요. 방송 후 시청자 후기 중. 그리고 이 공감의 출발점은 바로 무대 뒤의 전문가들조차 감동한 무대에서 시작되었다. 천록담은 여전히 신인이다. 하지만 그의 무대는 조명이 반응했고 음향이 빠져들었고 카메라가 흔들렸다. 무대를 구성하는 모든 기술이 그를 배우가 아닌 가수로 인식하기 시작했다. 이제 남은 것은 하나, 그 이름을 관객과 대중이 기억하는 일이다. 그리고 그것은 이미 시작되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게요.